아, 자, 물수건은 각이 생명이지, 각이 생명이야.
정말 큰일 났습니다.
아, 왜?
웨이터 3명이 연락이 안 되고 있어요.
세 명 왜 연락이 안 돼?
어제부터 전화 연락이 안 되고 있어요.
세 명 누구누군데?
번개, 마징가, 태권브이입니다.
걔네, 야, 장사 잘하는 애들이잖아.
예, 갑자기 어제부터 연락이 안 되고 있어요.
걔 이유가 뭔데?
아마 옆가게 그 조건 좋은 가게로 간 것 같습니다.
요번에 오픈한 가게? 야, 서로 가게 애들 빼가지 않기로 약속했는데 왜 빼가는 거야?
그 3명이 그냥 자발적으로 간 것 같습니다.
아, 그건 당장 지금 웨이터를 어디서 구하냐? 이러니까 머리털난 짐승들 걷어주는 게 아니야. 잘해줄 필요가 없어. 빨리 당장 웨이터 알아봐. 나이트 형제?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쟤네들은 안 돼.
제가 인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쟤네 인간 만들어도 안 돼.
제가 그 전문 분야입니다. 전문 분야.
할 수 있겠어?
예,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믿어볼게, 한번 만들어봐. 야, 웨이터의 가장 기본적인 건 뭐냐? 인사다, 인사. 어? 얘 인사 다 연습하고 왔지? 자, 도시락. 자, 손님 들어왔다.
감사합니다. 반갑소.
엎드려. 엎드려! 자, 염주. 자, 손님 들어왔다.
감사합니다. 어서 오시오.
엎드려. 아, 까치, 이 새끼 뭘 가르칠 거야. 자, 일어나, 기상. 야, 마지막이야. 손님이 들어왔다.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손님 나갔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자, 도시락 해봐. 손님 들어왔다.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손님 나갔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 염주. 자, 손님 들어왔다.
그만 저 화장실 갔다 오면 안 됩니까?
너 엎드려. 아, 고문관이네, 이거 고문관.
형님 주문 받으러.
애들 뭐, 그 세팅 교육이기 때문에 양주 세트 갖고 와봐.
예. 예, 알겠습니다.
응. 됐자.
하나 맛있어.
그래. 그래, 여기까지.
이게 기본 세팅. 그리고 이거 쟁달이 중요한 거야. 담배꽁초가 3개 이상 이렇게 쓰시고 가야죠.
세 개.
3개. 그리고 이거 물수건.
물수건.
물수건 손님이 이제 여름이니까 시원한 걸로 쓰시고 가야죠. 이게 서비스예요.
서비스.
서비스 정신. 쉽지?
SV. 어려운디.
이게 어렵다고? 엎드려.
어디 갔다 식당에 조기 앞으로 보여줘봐.
네?
아, 상추라이. 역시 쟁반은 까치가 대한민국 박수 안 쳐, 이 새끼들아? 우리 까치보다 쟁반을 이렇게 잘 되는 사람은 없어요. 두 번. 자, 중추라이.
종출아이, 종출아이.
중추라이. 전국 나이트대회 쟁반대회 나와갖고 거의 금메달 입상. 다시 한번 박수. 자, 누구 먼저 할래?
이거 빨리. 없네,
아, 우리 도시락.
도시락.
아, 목에 쇠독.
네, 가르친다고.
야, 그 목 빼라, 이제. 쇠독. 아이씨.
아, 난 아직. 또 한 번? 또 한 번? 또 한 번?
들 거야, 말 거야? 아, 들 거야, 말 거야?
못 읽었어요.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너 뭘 가르친 거야, 임마! 다음. 야, 영준. 영준 치러. 야, 뭘 가르친 거야, 내가. 아, 참.
아, 너 이거. 아, 이거.
자, 얘네들 갖고 뭘 장사한다고. 야, 여기. 빨리 가. 캐논 잡아. 뛰어. 야, 봤지? 여기서 저기까지 한 50m 되는데 2초야. 봤지? 아, 저기 앞으로. 자, 아, 도시락 네가 한번 해볼 거야. 젠다. 야, 캔들. 도시락 너 뛸 수 있지? 자, 손님이 지금 캔들 들까 말까? 아, 캔들 들었다. 도시락 뛰어! 아, 지랄들을 하네. 지랄들을 해야 그냥 아주 그냥. 아, 깝깝해. 아, 고생했어. 아, 고생했어. 엎드려. 엎드려. 고생했어. 자, 다음.
아, 어떡해.
자, 캔들 뛰어! 지랄들을 한다. 지랄들을 해. 쟤 데리고 와, 빨리.
아, 겁나 이러구만. 사기를 다 쓰시네. 아, 뭐야?
사랑하는 나의 아우 디어 세리야.
왜? 엄마?
첫마디를 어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미안하다.
어디 갔대?
우리가 빵에서 나와 양아치로 생활했지만 너와 함께했던 1분 1초가 너무나도 행복했다.
뭐야? 나 버려 가버린겨?
서울 여자 한번 만나보겠다고 실패하는 나날들도 너무나 행복했다.
어? 우리 함께한 세월이 있는데? 아, 이건 아니지.
세리야, 하지만 나는 이런 서울에 살아남지 못하고 패배자 마냥 고향으로 돌아가련다.
이거는 아니지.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염주.
돼지, 소 여물이나 주고 고추나 키우려고 한다.
지금 내가 형인데, 이 새끼 내가 진짜로 내가 먼저 빵했다고 내가 그냥 형대로 해줬더만 날 버리고 가버렸어.
나우 아우 세리야, 우리 아우님은 내 몸까지 서울서 성공해 불고 내 아우를 위해서 108배를 올릴란게 꼭 행복해 불어라.
이 새끼 이거 좀 버티지 않게 이거 금요 하나 하지 않게 이거 이 새끼야. 몸도 이겼어 진짜.
염주형.
염주 씨. 염주.